매일 주와 함께 어제보다 더 새롭게 매일 주와 함께.
전도사님 안녕하세요. 지금까지 저희를 위해 기도해 주시고 헌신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보고 싶을 거예요, 전도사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전도사님. 전도사님께서 저희 마하나임 찬양단 2년 동안 잘 이끌어 주시다가 5일에 천안 남부교회를 가시게 되셨는데 정말 슬프고요. 이런 날이 올 줄 몰랐어요. 그때 처음에 2014년에 마하나임이 만들어지고 전도사님이 저한테 이 튜닝키 주시면서 전도사님 아니면 제가 이 교회를 떠나게 될 때 전도사님한테 다시 돌려달라고 하면 된다는데 전도사님이 가시게 되셔서 제가 이걸 드릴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 전도사님 천안 남부교회 가셔도 좋은 사역 하나님께 은혜로운 사역하실 수 있도록 저랑 마하나임 그리고 우리 청소년부 친구들이랑 많이 기도할 테니까 그곳에서도 하나님을 위하여 힘쓸 줄 아는 그런 전도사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전도사님. 저희 마하나임 찬양 일락하고 있는 김영세예요. 저희가 청년부 합쳐질 때부터 전도사님 이제 알게 되고 시작했는데, 그때 처음에 진짜 무섭고 생겼는데 진짜 알고 보니까 진짜 착하신 우리 전도사님이라 생각하시고 지금 이렇게 가시겠는 것 때문에 좀 아쉽고 그렇지만 저희가 주기적으로 찾아봐서 전도사님 만날 거라고 약속합니다. 저는 그래서 전도사님도 만나볼 거고, 이제 전도사님 없는 마하나임 Y2지만 저희 이렇게 청소년부가 청년부 선생님, 아니 형제자들과 함께 저희가 꾸려가서 저희 전도사님 없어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전도사님.
<laughs> 하트 하트. <laughs>
전도사님, 지호랑 시은이에요.
전도사님, 수빈이랑 긴 말은 편지에 있으니까 편지 꼭 읽어주시고.
진짜 진짜 보고 싶을 거예요.
그리고 남부교회 가셔서도 열심히 사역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저희가 계속 연락할 거니까 연락 끊지 마시고 <laughs> 그리고 하나, 둘, 셋. 사랑해요.
됐다. 안녕하세요. 전도사님 찬이에요. 네, 제가 이렇게 청소년부 합쳐지면서 전도사님을 또 봤는데, 제가 전도사님이 이렇게 인도하시는 이런 마하나임 찬양단이나 제자훈련 같은 것을 통해서 전도사님과 많은 대화를 나누지 못했지만 전도사님을 알아가고 또 전도사님이 함께 하신 전도사님과 한 대화에서 제 성격이 좀 더 나아질 수 있던 것 같아요. 또 아직 제가 제 그런 말들을 많이는 못했는데 이렇게 가신다니까 많이 아쉽고, 그래도 저희 동네랑 가까우니까 영세랑 자주 찾아갈게요. 좀 시간 비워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네, 한혁이에요. 전도사님이랑 임원 모임 처음에 할 때 만나게 됐는데 벌써 이렇게 가신다니까 좀 아쉽고 그래요. 학생회나 제자훈련 하면서 전도사님한테 되게 배운 게 많은 것 같고, 특히 학생회 하게 되면서 되게 자신감이 없었는데 그런 자신감 같은 게 많이 생기게 돼서 전도사님께 되게 감사드려요. 그리고 앞으로 전도사님 가셔도 이제 6개월 남았는데 그동안 학생회 잘 이끌어 갈게요. 전도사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저희를 지금까지 잘 이끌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많이 아쉽지만 거기 가서도 잘 했으면 좋겠어요. 저희에게 많은 좋은 얘기도 들려주시고 예배도 잘 할 수 있게 해주시고 수련회랑 제자훈련 같은 것도 잘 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했어요.
전도사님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전도사님 이제 가셔서 너무 아쉽고 전도사님 너무 보고 싶을 거예요. 전도사님 사랑해요.
안녕하세요. 조혁훈 전도사님, 보니 왜 여기 와?
전도사님, 한이 예은이에요. <laughs> 항상 저희가 고민이 있을 때마다 명쾌하게 해결책 내주시고 해서 정말 감사했어요. 전도사님이 가시면 빈자리가 클 거예요.
<laughs> 전도사님, 제가 천안 서부교회를 다니면서 전도사님과 전도사님께서 제가 힘들 때마다 상담을 해주셨는데 그게 저한테 많은 도움이 됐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까지 이렇게 천안 서부교회에서 안정적으로 생활할 수 있어서 정말 전도사님의 자리가 많이 컸는데 이렇게 다른 교회 가시게 되니까 좀 많이 아쉬워요. 그래서 제가 연락 자주 할 테니까 많이 받아주시고 전도사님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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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회 가셔도 건강하시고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사랑합니다.
그동안 저희 챙겨주셔서 감사하고요. 앞으로 행복하세요.
어, 전도사님, 남북에 가셔서도 잘 지내셔야 돼요.
찍었어.
청소년부 있는 동안 진짜 감사했어요.
행복하세요.
하트 해줘, 하트. 하트, 큰 하트 해줘, 큰 하트.
전도사님 거기 가셔서도 잘 지내시고 그동안 잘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전도사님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전도사님!
전도사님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이거.
전도사님 안녕하세요.
잠시만! 네, 시작!
전도사님 안녕하세요. <laughs> 지금까지 저희를 위해 열심히 기도해 주시고 <laughs>
이거!
안녕하세요. 전도사님, 저희가 이렇게 청소년부 합쳐지면서 전도사님을 처음 알게 되었는데, 예?
어떤 건데?
번외 영상.
번외 영상.
뭐 할래?
근데 지금 찍고 있다?
아 진짜?
안녕하세요. 저는 한이의 형제.
<laughs>
보니 한이 몰라? 보니 한이? 보니 한이.
한이의 영상. 하는지 알아?
지금 하고 있어.
시작됐는데요?
아, 네.
먼저 누르면 안 되지.
빨리 빨리.
저기요? 안녕하세요. 시작했다 이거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전도사.
아니 둘 셋.
엄청 많이
아, 너가 시작하고
하나 둘 셋.
전도사님.
님 안녕히 가세요. 정말 사랑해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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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아.
아, 지금 동영상 주는데.
전도사님, 안녕하세요. 저는 수빈이.
지호?
시은이에요.
이래도 얼굴이 잘리네.
저희가 왜 이 꼬라지냐면요. 다시 찍어?
아니, 계속해.
왜 이 꼬라지냐면 저희가 오늘 주일이에요.
왜냐면
오늘 며칠이니? 6월 19일 주일에 전도사님 마지막 하기 바로 전주에 이거 보시면 마지막 주가 되겠죠?
멘치.
취소!
왜 그래? 나 잠깐 봐.
나 조스다. 뭐 먹지?
빨리 골라, 빨리.
저희 전도사님 영상
영상 찍. 아빠 한번 출연해줘. <laughs> 잠시만요. 착하. 미우도 데리고 올걸.
아니.
착하, 착하.
먹고 다시 찍을게요.
<laughs> 안 돼, 먹으면서 찍자.
먹고 있어. 나 먹고 있어. <laughs> 찍고 있어?
찍고 있어.
전도사님, 저희 본론은 뭐냐면요. 많이 보고 싶을 거란 거고, 영세가 주기적으로 찾아간다 했는데, 그거 전혀 합의가 되지 않은 말이에요.
이거 마지막으로 약간 쿠키 영상 이렇게 넣자.
안 간다는 건 아니지만,
주기적으로는 좀.
초코 여기 있어.
초코 여기 있어요! <laughs> 주기적으로, 안 간다는 건
아니지만
걔 정말 어이가 없는 애예요, 걔. 자기 혼자 아주. 그리고 말을 좀 똑바로 해줬으면 좋겠어요.
걔가도 아니고 저희가 했어.
<laughs> 영세 말하는 거 보셨어요? 자막을 넣어드려. 자막을 내가 넣었을까 안 넣었을까?
글쎄, 그거야 보면 아시겠지? <laughs> 만약에 <laughs> 전도사님, 사랑하고요. 많이 많이 보고 싶을 거고요.
사랑해요.
이거 먹고 싶으시죠?
예.
<laughs> 전도사님, 이따구로 영상 찍는 애들 저희밖에 없을 것 같아요. 저희도 원래 처음에 교회에서 찍었는데 <laughs> 더러워.
아, 부러워.
저희도 처음에 교회에서 찍었는데 교회에서 찍은 게 너무너무 못생겨가지고 그래서 다시 찍었는데
원래 못생겼어.
진짜.
지금이 더 심각하긴 하지만 원래 이런
다리 안 묻었어?
묻었또.
모습이 전도사님 너네 제발 저 집중 좀 해주세요.
전도사님 이제 슬슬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안 할 건데, 안 할 건데?
안녕히 계세요. <laughs> 어떻게 끝내지?
사랑해요.
사랑해요. 그럼
사랑해요, 전도사님.
난 이거. 헐러 헐러.
우리 이거 하자. 왜? 응?
야, 이 시려. 이 싫어, 이 싫어.
전도사님 빠빠이. 끝.
뿅! 잠시만.
날마다 날마다 더 새롭게, 날마다 어제보다 더 새롭게, 날마다 날마다 더 새롭게.
뿅!